계속해서 기업 사회공헌 활동가 CSV 11주차 세 번째 시간 기업 사회공헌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1번째 사례입니다. 삼성전기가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Hello SEM 오케스트라라는 제목의 사업입니다. 삼성전기는 이제 그 문화예술 분야에서 이제 그 장애인들의 그 잠재력을 발굴해주고 또 꿈을 실현해주자라는 차원으로 국내 최초로 장애아동 청소년들만 구성이 된 전문 오케스트라를 창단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또 그 세종사업장에서는 장애 청소년의 문화예술 증진을 위해서 그 지역의 방송국과 함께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도 함께 개최를 하는 어떤 그런 사회공헌 활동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 2013년에 창단을 했고요. Hello SEM 오케스트라라는 제목으로 창단을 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장애아동하고 청소년으로만 구성이 된 전문 오케스트라고요. 또 이 사업은 장애아동들한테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자활 의지를 심어줌과 동시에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그 비장애인들한테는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해소하는 데 이제 기여하기 위해서 기획을 했습니다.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 특별하고 재능 있는 음악인을 키우자라는 이제 차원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창단을 했고요. 단원들은 1대1 레슨을 하거나 앙상블, 합주 수업을 통해서 이제 악기를 배우고 재능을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SEM은 특별하고 재능 있는 음악가라는 약자입니다. Special Excellent Musician이라는 거죠. 선발 대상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의 발달, 지적, 시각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악기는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 하프, 플룻, 클라리넷, 트럼펫으로 해서 그 오케스트라에 필요한 어떤 악기들이겠죠. 매년 4회 이상 정기 공연을 하고 있고요. 또 정기 공연을 통해서 비장애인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기 사내 행사에도 초청을 해서 임직원들하고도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하고 있고요. 2017년을 기준으로 해서 총 35명의 단원이 활동하고 있고요. 오케스트라 멤버의 95% 이상이 이제 장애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014년에는 창단 9개월 만에 첫 정기 연주회를 개최했는데요. 2010 2017년에 11월에 KBS 홀에서도 정기 연주회를 개최하는 등의 어떤 큰 대규모 정기 연주회로 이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하고요, 장애인 예술 전문 비영리 단체인 에이블아트라는 사단 법인하고 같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성과로는 단원들이 각각 다양한 장르의 3, 4곡 이상의 연주가 가능할 정도로 이제 기량이 발전됐다는 것이고요. 또 무용단하고 합창단과의 콜라보레이션도 가능해져서 연주의 규모라든가 퀄리티라든가 그런 어떤 신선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의 요소를 고루 갖추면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015년에는 수원 에이블 아트센터에서 그 인디 재즈 밴드하고 같이 합동 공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72번째 그 사례는 호호상자라는 이름으로 그 사회공헌을 추진하고 있는 미래에셋생명입니다. 미래에셋생명은 이제 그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 2000년도에 설립을 했는데요. 이 재단을 중심으로 해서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이제 주로 사회공헌의 키워드로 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 2013년도부터 진행이 됐고요. 소아암을 앓는 모든 환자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제 이 사업의 주요 목적입니다. 그래서 평균 2에서 3년의 그 소아암 치료 기간 동안에 환자와 가족들이 이제 항상 이제 사용해야 하는 소모품인 항균 물품을 구입하는 거에서 이제 부담을 느낀다라는 것을 알게 돼가지고 그 향균 키트를 지원하는 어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 생명이 이제 그 생명보험 사회공헌위원회 하고 이제 같이 이제 소아암 환자 돕기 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 호호상자라는 네이밍은 우리가 이제 상처를 치료할 때 호호하잖아요. 그거 거기에다가 이제 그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것을 담은 상자다라는 의미로 아마 호호상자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호호상자 1000여 개를 제작해서 한국 백혈병 어린이 재단에 이제 전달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이 사업은 이제 면역력이 약한 소아암 환자들에게 이제 위생적인 생활 환경을 지원할 수 있는 항균 물품으로 구성을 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임직원들이 봉사활동도 참여를 하는데요. 황사 마스크라든가 손소독제, 물티슈 등을 이제 상자에 담는 그런 포장하는 그런 봉사활동과 전달하는 그 활동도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하고 생명보험 사회공헌위원회가 같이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또 임팩트 및 성과를 살펴보면 5년 동안에 약 5,600명의 이제 소아암 환자들에게 향균 키트를 전달을 했습니다. 2017년부터는 이 물품 개수를 늘려서 환자 및 가족들이 간접 치료비 부담을 덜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년, 16년, 2년 동안에는 미래에셋 본사 카페테리아에서 기금 모금 활동을 해가지고 4천여만 원을 모아서 임직원 자율 기부금도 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치료비와 장학금을 명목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73번째 활동은 이마트가 하고 있는 기업사회 공헌활동 희망배달 캠페인입니다. 2006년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기존의 단순 기업 중심 기부가 아닌 임직원들이 이제 자율적으로 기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기획했다는 어떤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성된 기금은 희망배달 마차, 장난감 도서관 건립, 후원아동 대상 생활비, 교복 지원, 환아 대상 치료비, 수술비 등의 다양한 어떤 지원 사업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 희망배달 캠페인은 이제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하겠다라는 기본적인 어떤 그런 목표를 갖고 출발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마트가 속한 이제 신세계 그룹이 2006년부터 이제 시작을 한 사회공헌 활동이고요. 또 10년 동안 결연아동 후원하고 환아 지원, 또 희망 장난감 도서관을 건립하고 희망배달 마차를 지원하는 등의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임직원들이 일정 액수를 기부하면 회사가 같은 금액을 기부하는 매칭 그랜트 형태를 이제 운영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또 사원부터 최고 경영자까지 34,500여 명이 참여를 하고 10년 동안 450억을 이제 모금을 했다고 합니다. 이마트는 이제 이 캠페인에서 이제 모인 기금으로 이제 그런 희망 장난감 도서관이나 희망 놀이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희망 장난감 도서관은 2007년도에 제주도에서 처음으로 시작이 됐고요. 현재는 각 지역에서 총 62개 장난감 도서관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지역의 저소득층 가정 및 독거노인 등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이제 희망 배달 마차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희망 배달 마차 차량은 이동식 마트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직접 후원 지역이나 후원 대상을 찾아가서 생필품을 지원하는 그런 그 활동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임직원이나 그 지역 주민들도 같이 참여하는 공동체적인 어떤 활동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희망배달 마차는 이제 지자체에서 지원 대상자를 선정을 하는데요. 약 150명 정도씩 1회에 선정을 해가지고 일정한 장소를 정해서 이제 모여서 같이 그 생필품을 나누고 그 나눔 장터 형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연 아동들한테는 명절에 상품권을 지원하거나 어린이날 선물을 주거나 또 상급학교 진학할 때 교복비를 지원하거나 하는 등의 그 활동도 병행을 하고 있고요. 난치성 질환으로 고통을 받는 아동 중에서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그런 그 저소득층 세대의 어린이들에게 수술비나 치료비, 또 보장구 구입비 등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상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이제 심의위원회를 두고 지원한 그 신청된 그런 환아들을 대상으로 해서 매달 10명의 정도씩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16년 12월부터 현재까지 839명의 환아들을 선정해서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은 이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고요. 임팩트 및 성과는 지난 10년 동안 어린이재단하고 연계해가지고 1000명 정도의 소외계층 아동들과 결연을 했고요. 또 매월 생활비와 명절 선물, 또 교복 등 162억 원가량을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소득층 환아들의 수술 및 치료비로 57억 원을 지원을 해서 건강을 되찾아서 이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후원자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74번째 그 사례는 힐링 캠프입니다. 약상자에 없는 치료제가 여행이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여행은 지쳐있는 일상생활에 그 활력을 주는 치료제이자 회복제라는 어떤 그런 그 신념을 가지고 일주일에 세너 번씩 그 투석 치료를 받는 혈액 투석 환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서 장거리 여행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이 추진하는 사업이고요. 2012년부터 장기기증 운동본부하고 이제 함께 그 이런 우리 가족 힐링 캠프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배경 및 목적은 힐링 캠프를 통해 더 많은 이제 혈액투석 환자들이 제주도를 찾아서 삶의 희망을 발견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6년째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3번 하루 4, 5시간씩 이제 혈액투석을 받아야 하는 삶의 질이 낮게 되는 거죠. 그런 그 만성 신부전증 환자들한테 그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또 그 환자를 간병하는 가족들한테도 활력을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이제 여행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현재 440여 명의 환자와 가족들이 여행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참가자들은 이제 제주도를 방문해서 유명 관광지 또 체험 프로그램 등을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그 기간 중에 제주 라파의 집이라는 곳에서 이제 이틀간 혈액 투석 치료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여행 기간 중에 이제 투석을 받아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현지에서 혈액 투석이 가능하도록 협력을 하고 있고요. 라파의 집이라는 데는 이제 만성 신부전 환자들의 종합 휴양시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 본부가 운영을 하는 시설인데 이 기관이 이제 파트너십이 돼서 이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이제 임팩트 및 성과는 2018년에 시작이 돼서 매월 5가족 이상에게 여행 및 치료 혜택을 제공을 하고요. 현재까지 440여 명이 참가를 했습니다. 왕복 항공권, 숙식, 관광, 치료 등의 비용 일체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지연 폭포, 성산 일출봉 등의 이제 제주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고 올레 걷기와 특산물 시식 등의 프로그램을 이제 즐기고 있습니다. 2018년에는 이제 8쌍의 부부가 이제 힐링 캠프를 떠났고요. 이 기간 중에 혈액 투석기 2대도 같이 기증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제 15쌍의 만성 신부전 환자 부부들이 다시 떠나는 신혼여행이라는 테마로 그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75번째 그 사례입니다. 별별마을이라는 제목으로 미래에셋생명이 추진을 하고 있는 그 사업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을 중심으로 해서 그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홀로 생활하는 독거노인들의 잇단 고독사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2017년 기준으로 해서 65세 이상 노인 인구 중에 독거노인 수는 150만 명이고요. 5년 사이에 독거노인 고독사가 2배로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회적인 이슈에 관심을 두고 독거 어르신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한 사업으로 별별 가족을 구성하고요. 2011년도에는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서 별별 마을이라는 명칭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는 지역 내 독거노인들을 위한 새로운 형태의 보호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마포 내에 거주하는 100여 명의 저소득 독거노인이 총 10개 마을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마을 구성원 간의 상호 보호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활동할 수 있는 일종의 커뮤니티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별별마을 서포터즈를 이제 대학생 봉사자들과 함께 구성을 해가지고 사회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그런 계층들한테 별별마을에 참여해서 그런 어떤 공동체적인 의식을 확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고요. 또 지리적으로 인접한 곳에 거주하는 독거노인들이 이제 마을 단위로 조직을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모임을 가지면서 친밀감을 형성하고 상호 안전을 확인하는 그런 습성을 기른다는 거죠. 상시적으로 서로 잘 지내는지, 편안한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을 단위로 어르신들이 매월 모여서 원예 수업을 한다거나 체조 운동을 한다거나 화채 만들기 등의 이제 취미 활동도 같이 하고요. 또 마포구하고 협약을 통해서 공원 돌보기, 돌보미 같은 어떤 지역사회 기여 활동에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은 이제 생명보험 사회공헌위원회하고요. 서울 시립 마포노인종합복지관이 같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성과를 보면 독거노인은 고립돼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에 처해 있는 대상자를 발굴하기가 어려운데 별별 마을에 참여한 이런 노인들은 복지관에 이제 지원 신청을 해가지고 대상자를 발굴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별 마을은 독거노인의 고독사를 방지하고요. 독거노인들의 사회적 정서적 지지망을 구축하는데 이제 효과적이다라는 그런 사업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별별마을 사업은 이제 참여 대상자를 120명에서 이제 150명 규모로 늘려가지고 각 마을마다 이제 활동하거나 모이는 그런 <clears throat> 노인들의 숫자를 확대해 나가겠다는 어떤 그런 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린 기업사회공헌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팀별로 2개의 우수 사례 선정을 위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15개의 사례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팀별로 매 시간 2개씩 우수 사례를 선정하시고 모두 6개의 우수 사례를 선정하는 팀별 활동이 진행됩니다. 그러면 팀별로 활발한 토론을 하시기 바라면서 다음 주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